세계 요리의 독특함을 탐험해보세요. 음식은 단순한 영양 공급을 넘어서 문화적 연결, 이야기를 전달하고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는 보편적인 언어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경험이 되는 음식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어떤 음식을 다르다거나 이상하다고 느끼게 만들까요? 그것은 문화적 맥락, 재료 또는 우리가 그것을 접하는 방식일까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세 가지 음식을 탐험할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필리핀의 발룻, 부분적으로 형성된 배아를 담은 오리알, 아이슬란드의 하카르, 발효된 상어 고기, 그리고 안데스의 구운 쿠이, 기니피그를 기반으로 한 전통적인 요리 등 각 음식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깊은 문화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고개를 갸웃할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는 음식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다른 문화의 관점에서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음식들은 많은 이들에게 도전적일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것들을 통해 음식의 다양성이 그 음식을 만든 사람들의 문화만큼 풍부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음식들 중 첫 번째를 만나볼 준비가 되셨나요? 발룻, 필리핀의 문화적 섬세함. 발루트라는 말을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을 느끼거나 심지어 두려움을 느낍니다. 필리핀의 이 별미는 부분적으로 형성된 배아를 담은 오리알을 삶아 껍질째 먹는 것입니다. 필리핀인들에게 발루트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역사와 영양, 맛이 어우러진 문화적 경험입니다. 발루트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으로 건강과 힘을 상징하는 음식으로 여겨집니다. 주로 거리에서 판매되는 발루트는 간식으로 먹거나 차가운 맥주와 함께 즐깁니다. 발루트의 식감은 내장 속 국물의 맛, 부드러운 노른자, 배아에 씹을 수 있는 질감이 독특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통은 어떻게 시작된 것일까요? 발루트는 식민지 시대에 유래하며 중국 요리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이 음식이 문화적 의미를 가지며 식물과 동물 자원의 소중함을 보여주는 음식으로 여겨집니다. 외국인들에게 발루트를 먹는 것은 도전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자랑스러운 음식입니다. 발루트를 맛보는 것은 단순한 이국적인 음식을 시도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필리핀 문화에 대한 몰입과 음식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발루트의 세계를 떠나 아이슬란드의 차가운 기후로 이동하여 하카르라는 또 다른 독특한 음식을 만나보겠습니다. 하카르, 아이슬란드의 독특한 맛. 필리핀을 떠나 아이슬란드로 오게 되면 이곳의 독특한 음식 중 하나인 하카르를 만나게 됩니다. 하카르는 상어 고기를 발효시켜 만든 음식으로 여러 달 동안 외부에서 발효되고 건조됩니다.
많은 관광객에게 하카르는 용기의 시험과 같은 음식이지만 아이슬란드 사람들에게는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역사적인 연결고리입니다. 왜 사람들이 상어 고기를 발효시켜 먹을까요? 그 답은 과학과 필요에 있습니다. 상어 고기는 신선하게 먹으면 독성이 있기 때문에 발효와 건조 과정을 거쳐야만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상어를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기 위한 귀중한 자원으로 바꾸었습니다. 하카르의 맛은 최소한 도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향이 암모니아와 비슷하다고 묘사하며 맛은 마른 생선과 블루치즈의 노트를 섞은 느낌이라고 합니다. 초보자에게는 충격적일 수 있지만 아이슬란드인들에게 하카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생명력, 독창성, 그리고 문화적 뿌리와의 연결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오늘날 하카르는 주로 전통적인 축제인 토라블로트에서 제공되며 현대화와 함께 그 인기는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많은 관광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음식으로 남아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전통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는 일본으로 향해 또 다른 독특한 음식을 만날 준비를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후구입니다. 후구, 일본 요리에서의 예술과 위험. 아이슬란드를 떠나 일본으로 향하면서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흥미롭고 위험한 요리 중 하나인 후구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구는 독성 물질인 테트로도톡신을 함유한 복어로 이 음식을 먹는 것은 요리사의 기술과 손님들의 용기를 동시에 시험하는 경험입니다. 후구를 먹는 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정확성과 존경을 필요로 하는 예술입니다. 일본의 요리사들은 복어를 준비할 수 있는 자격을 얻기 위해 수년간의 엄격한 훈련을 거쳐야 합니다. 복어의 독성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각 칼질이 정확해야 하며 작은 실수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테트로도톡신은 시안화물보다 1200배 더 치명적인 독성을 지닌 물질이기 때문에 그 위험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구는 섬세한 맛과 독특한 식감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주로 날것으로 얇게 썬 후구로 만든 사시미로 제공되며 때로는 구워 먹거나 수프나 튀김으로 변형되기도 합니다. 일본인들에게 후구는 단순히 음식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위험을 감수하는 감정을 동반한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후구는 일본 문화에서 용기와 기술, 그리고 전통을 상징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후구는 일본이 완벽을 추구하는 문화와 맞물려 있으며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받아들일 수 없는 문화적 특성을 보여줍니다.
이제 일본의 후구를 경험한 후 우리는 서아프리카로 가서 또 다른 독특한 요리인 카사바 후푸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카사바 후푸, 아프리카 요리의 핵심. 일본의 후구의 긴장감을 뒤로하고 우리는 서아프리카로 향합니다. 이곳에서는 음식이 공동체, 역사, 전통을 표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카사바 후푸로 단순한 음식이지만 그 의미는 깊고 매우 중요한 문화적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후푸는 카사바 뿌리에서 만들어지며 먼저 껍질을 벗기고 발효시킨 뒤 건조하여 밀가루로 만들어집니다. 이 밀가루는 뜨거운 물에 넣어 부드럽고 탄력 있는 반죽으로 변합니다. 발효로 인해 살짝 신맛을 띠게 되는 후푸는 에구시 수프나 땅콩 소스와 같은 진하고 풍부한 국물 요리와 함께 즐깁니다. 후푸가 특별한 이유는 단지 그 준비 방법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후푸는 손으로 먹으며 반죽을 손으로 찧어 국물에 찍어 먹는다는 독특한 식사를 제공합니다. 이 손으로 먹는 방식은 땅과 사람들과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전통적으로 후푸는 가족이나 큰 공동체에서 나누어 먹습니다. 후푸는 단순히 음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역사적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식민지 시대의 카사바는 더운 기후에서 잘 자라므로 중요한 식량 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 후푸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서 지역의 문화와 사람들을 이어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서아프리카의 요리 문화를 탐험하면서 음식이 어떻게 과거와 현재를 잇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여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스코틀랜드로 가서 하기가스라는 또 다른 독특한 음식을 만날 것입니다. 하기가스, 스코틀랜드의 대표 요리. 서아프리카의 공동체 정신을 느낀 뒤 우리는 스코틀랜드로 향합니다. 스코틀랜드의 차가운 기후 속에서 음식은 그 지역의 역사를 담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만날 음식은 하기가스입니다. 하기가스는 스코틀랜드의 대표적인 전통 요리로 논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깊은 문화적 의미를 지닌 음식입니다. 하기가스는 양의 내장, 심장, 간, 폐 등을 잘게 썰어 오트밀, 양파, 동물성 지방, 향신료와 섞어 만든 후 양의 위 속에 넣어 끓여낸 요리입니다. 이 음식은 처음에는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지만 그 맛은 의외로 복잡하고 부드러운 맛을 제공합니다. 흙내가 나는 듯한 맛과 향신료의 조화가 특징입니다.
하기가스는 그 자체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요리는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나타내며 과거 사람들의 창의적인 요리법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하기가스는 특별한 행사에서 중요한 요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로는 로버트 번즈의 탄생일인 번즈 나이트가 있습니다. 이날은 하기가스를 기리는 밤으로 스코틀랜드의 문학과 음악, 그리고 음식 문화를 즐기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기가스를 먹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스코틀랜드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네이프스와 테티즈, 순무와 감자 퓨레와 함께, 그리고 전통적으로 스코틀랜드 위스키와 함께 즐기는 하기가스는 깊은 역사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하기가스를 맛본 후 우리는 프랑스로 향해 프랑스의 고급스러운 음식을 대표하는 포아그라를 만나보겠습니다. 포아그라, 프랑스 요리의 사치. 우리의 여행은 프랑스로 향하면서 끝을 맺습니다. 프랑스는 그 자체로 고급 요리와 미식의 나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 중에서 포아그라는 가장 논란의 여지가 있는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칭송받는 요리 중 하나입니다. 포아그라는 기름진 간을 뜻하는 프랑스어로 특별한 방식으로 기른 거위나 오리의 간으로 만든 요리입니다. 이 간은 부드럽고 크리미한 질감과 비교할 수 없는 맛을 자랑합니다. 포아그라는 프랑스 요리에서 고급 요리로 자리 잡고 있으며 종종 특별한 행사나 연회에서 제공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리할 수 있지만 가장 전통적인 방식은 오븐에 구워서 과일잼, 구운 브리오슈, 그리고 달콤한 와인, 소테른과 함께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복잡한 맛의 균형을 이루며 미식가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포아그라는 그 자체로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거위나 오리를 비정상적으로 기르는 방법, 즉 강제로 먹이를 주는 과정을 윤리적으로 문제 삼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포아그라 생산을 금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랑스의 셰프들과 생산자들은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포아그라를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 전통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포아그라의 매력은 그 맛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프랑스 요리의 두 가지 특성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는 전통을 존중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혁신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포아그라를 먹는 것은 수세기 동안 쌓아온 역사, 기술, 그리고 열정을 체험하는 일입니다. 이제 우리의 음식 여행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각국의 독특한 음식을 통해 우리는 음식이 단순한 연료가 아니라 문화, 정체성, 그리고 사람들 간의 연결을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역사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배우고 다양한 관점에서 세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여행을 마친 후 세계 각국의 음식들이 보여주는 다양성과 그 뒤에 숨겨진 문화적 이야기를 되새기며 음식은 단순히 우리가 먹는 것이 아니라 문화의 일부로서 그 자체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음식 여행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문화와 음식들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고 서로 다른 삶의 방식에 대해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만약 이 여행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새로운 맛과 경험을 함께 나누는 것만큼 즐거운 일이 없으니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